Oxford Phrase List a bit of a.
A bit of a는 명사구 앞에 쓰여서 약간의, 어느 정도의, 좀 한과 같은 의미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. 주로 부정적인 상황이나 애매모호한 상황을 설명할 때 사용됩니다. 문법. A bit of a는 다음과 같은 구조로 사용됩니다. A bit of a 형용사 명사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와 함께 사용됩니다. A bit of a 명사 명사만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. 좋은 예문. 형용사 명사.
It's a bit of a difficult situation.
이건 약간 어려운 상황이에요.
He's a bit of a strange person.
그는 좀 이상한 사람이에요.
The movie was a bit of a disappointing experience.
그 영화는 약간 실망스러운 경험이었어요.
That's a bit of a tricky question.
그건 약간 까다로운 질문이에요.
This is a bit of a complicated process.
이건 약간 복잡한 과정이에요. 명사.
There's a bit of a problem.
약간 문제가 있어요.
It was a bit of a shock.
그건 약간 충격이었어요.
He's a bit of a mystery.
그는 약간 미스터리한 존재예요.
The party was a bit of a mess.
파티는 약간 엉망이었어요.
That's a bit of a shame.
그건 약간 유감이네요. 추가 설명. A bit of a는 격식 없는 상황에서 주로 사용되며 somewhat, slightly와 같은 단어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. A bit of a는 주로 부정적인 상황을 설명할 때 사용되지만 때로는 애매모호하거나 특이한 상황을 설명할 때도 사용됩니다. 문맥에 따라 긍정적인 의미와 부정적인 의미를 모두 나타낼 수 있습니다.